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삼일 오늘 있었던 주식시장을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락으로 출발해서 하락으로 마쳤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한 상태로 장이 안 좋은 상태로 마쳤습니다. 다시 하락으로 이어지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하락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오이 퍼센트 하락한 상태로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시장은 안 좋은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테마입니다. 오늘은 유가 관련 주가 오후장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 원유 재고 증가에 보합세를 보이던 모습, 더블유티아이는 하락을 했지만 전체적으로 유가는 하락을 했지만 유가 관련주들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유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반도체 관련 테마들이 상승해 주었습니다. 육만 전자에서 십육만 전자로 십육만 닉스로 갈 거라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점점 더 좋게 나오는 것으로 인해서 반도체 관련 테마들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설탕 관련 테마, 그 외에 장 오전장에는 설탕 관련 테마들이 설탕 가격 인상에 따른 설탕 관련 테마들이 올라주었고 곡물 테마도 올려주었습니다. 곡물 테마는 러시아의 폭격 소식에, 곡물 창고 폭격 소식에 곡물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나오고 그로 인해서 곡물 테마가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한번 개별 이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입니다. 중동 정쟁 관련해서 천연가스가 이십 퍼센트 폭등한다는 이야기에 에너지 관련주로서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이 상승해 주었습니다. 하락을 멈추고 돌아서는 모습 좋아 보입니다. 드림텍, 미 헬스케어 기업의 육천억 규모의 공급 계약 추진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한일사료, 우크라이나 곡물창고 공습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미래생명자원 마찬가지 곡물 관련주로 상승했습니다. 삼양사 설탕 물가 오름세에 상승했습니다. 대한제당 역시 설탕 물가 상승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메디포스트 미 페프로민바이오 혈액암 구십 일 후 완치 소식에 지분 보유 부각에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저점이 보이지 않고 증거금 백 퍼센트, 그래서 투자는 하지 않겠습니다. 엘에스전선아시아 베트남 해저 사업 진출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코스메카 코리아 역대 최대 실적 전망에 상승했습니다. 광동제약 페프로민 바이오 꿈의 항생제 카티 임상 성공에 지분 보유 부각에 상승했습니다. 광동제약은 앞으로도 계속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바닥과 저항선을 뚫고 올라간 상태입니다. 고려산업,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의 곡물시설 공세에 곡물가격 인상 요인이 있다고 해서 상승했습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